이제는 레드 231과 송 526의 이전의 아마추어 대회에서의 리벤지 매치 그리고
와, 이거 진짜 흐름적으로 지금 기세를 굉장히 잘 잡고 있고요. 본인이 생각했던 흐름과 그리고 생각을 그대로 이 필드에 잘 녹여내고 있기 때문에 와, 이거 분위기 나쁘지 않아요. 자, 이번에 3연쇄까지 딱 보내면서 데미지를 좀 많이 누적을 시켜놨지만은 여기서 이번에 본선을 터트린 성 5526이기 때문에 이거 이제 슬슬 터트려야 되긴 하거든요.
맞습니다. 자, 성 526은 본선 사용한 이후에 세컨 준비 중이고 레드 231 막아냅니다.
그렇죠. 5연쇄 그리고 6, 7, 8, 9까지!
자, 이러면 성 526의 세컨을 봐야 되는데요. 자, 9연쇄까지 세컨 준비 잘 됐나요? 세컨으로 받아내요. 받아내요. 받아내요.
자, 9까지는 가야 되긴 하거든요. 자, 5연쇄, 6연쇄, 7까지, 8, 9까지 될 것 같...
아, 안 됐어요. 아, 보라색에서 끊겼어요.
저거!
아, 저게. 아, 이게 사실 저희가 몇 번 보다 보니까 패턴이 크게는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암살각 봐서 타이밍 봐서 한 번 두세 개 보내서 끝내거나 아니면 본선을 소모를 하면서 큰 거 한 방으로 끝내거나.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보다 보면 또 재밌는 게 뭐냐면은 보통 이제 본선을 터뜨릴 때는 거의 왼쪽에서 스타트를 한다는 거. 네, 그런 재미도 하나 찾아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왼쪽에 빨간색이 나와줘야만 지금 연쇄가 작용을 하는 건데 지금 레드 231 저 좁은 공간에서 그냥 속공을 날리고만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자, 그렇다고 준비가 안 돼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아, 이거!
준비된 연쇄. 막혔어요. 방해 뿌요, 방해 뿌요, 방해 뿌요.
아, 돌려야 돼!
아, 노란색, 노란색.
아! <laughs>
와! 자, 레드 231이 여전히 매치 라운드입니다. 승기를 잡고 있긴 한데요.
네.
성 526도 살아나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에서 상대가 보내는 연쇄 수만큼 상쇄를 시키기 위해서 이걸 맞춰서 일단은 보내고 있고요. 자, 일단 3연쇄, 4연쇄, 5연쇄까지.
자, 5연쇄. 자, 성 526 받아낼 수 있습니까? 여유롭게 받아냅니다.
자, 이거 이렇게 되면은 7연쇄, 8연쇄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터트려야 되긴 하거든요.
자, 이제 다 써야 돼요.
하지만은 자, 이거 3연쇄 연계됐습니다.
다 써야 돼요. 다 써야 돼요.
자, 이거 5연쇄 6, 7, 8까지는 될 것 같긴 하거든요.
8연쇄 이후의 상황 보겠습니다. 성 526이 준비해놓은 세컨 들어가기 이전에 끝납니다.
와, 이게
속공으로 쓸 수만 있는, 그러니까 속공으로 준비하고 있는 그 배치가 따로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본선이다.
맞아요.
이건 큰 거 한 방이다. 아니다.
<laughs> 맞아요.
이거는 잽으로 날리는 거다. 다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맞습니다. 한마디로 뭐 잽 공간 따로 있고 스트레이트, 어퍼컷 공간이 따로 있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 서로의 본연세 터트렸고요. 자, 이번에 더블 8연세 90. 자, 10연세 더블 들었고 하지만 여기서 한 번 더 맞받아쳤습니다.
와, 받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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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역습. 다시 받아야 돼. 다시 받아야 돼. 못 받아요. 그리고 더블로 처음에 속공, 아, 성 556도 받아냅니다. 근데 더블이기 때문에 소모값이 좀 크긴 한데요.
그렇죠. 자, 이번 거 그래도 이번에 더블 받아치면서 3연세 더블이기 때문에 맞받아치고 하지만은 이거 성 526 이번에 세컨까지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더블! 자, 서드, 세컨, 서드까지.
와, 순간적으로 서로의 공반전이 진짜 주거니 받거니 했는데 자, 이거 오른쪽.
지금 한 번 더. 싹쓰리!
아, 이거 싹쓸이 입었고, 와!
세게 들어갑니다. 싹쓰리는 추가 데미지가 있죠.
이번에 본선을 태워야 되긴 하거든요. 자, 이번에 출발했습니다. 자, 5연세, 6연세까지 7연세, 8연세, 9연세, 10연세, 11까지!
네. 11. 자, 끝까지 다 썼어요. 11연세 이후에 받아내야 되는 레드 231 입장인데요.
그렇죠. 더블 트리플이 없기 때문에 이거 11연세만 넘으면 상대방 넘길 수 있긴 하거든요.
11연세, 12연세, 13연, 싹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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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쓰리!
와, 싹쓸이!
레드 231!
우와! 이거를 어떤 식으로 맞받아칠 것인지 저희가 같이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라운드 스코어 6대 3입니다. 레드 231이 확실히 흐름을 잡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렇죠. 자, 이번에 더블 들어가면서 본선에 덜 태웠긴 했는데, 아, 이번에 좀 더 세게 들어가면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긴 하거든요. 자, 이번 7연세, 8연세, 9, 10, 11까지!
8, 9, 9의 더블, 9의 더블, 10, 10의 더블, 11의 더블입니다. 11의 더블 받아내야 돼요.
자, 적어도 11연세는 나와야만 받아칠 수 있기 때문에 이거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6, 7.
자, 7, 8, 더블까지.
그런데 많이 쌓아놨는데요? 많이 쌓아놨는데요?
와, 더블 두 번, 한 번만 더! 아, 한 번!
아, 한 번이, 저거 한 번이면, 아, 저거 한 번이면.
<laughs> 한 번만! 야,
자, 레드 231이 이번 라운드 승리를 거두게 되면 바로 세트 스코어 가져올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일단은 왼쪽에 이렇게 되면 본선 터트렸죠. 자, 5연세, 6연세, 7, 8, 9, 10, 10까지 딱 갈 것 같은데요, 이거는. 그렇죠.
10연세까지 이어졌습니다.
10연세 같습니다.
빨강 두 개, 파랑 두 개 말고는 다 썼고, 이렇게
맞아요. 와,
양 선수의 승부는 세 번째 라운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초반부터 좀 빠르게 공격을 해봤는데요.
와, 좀 세죠?
이거 성 526의 결단이 나왔어요.
자, 이거 이렇게 되면은 네, 허리가 좀 많이 두껍게 끊겼기 때문에 결국에 지금 7시 방향 쪽으로 어떻게 있냐가 좀 많이 중요하긴 하거든요. 자, 여기서 일단은 1연세 보내면서 상대방의 견제. 일단 서로의 필드가 좀 비슷해 보이긴 하지만은 아, 이 빈 공간을 어떻게 좀 파고 들어가냐에 따라서는 경기가 많이 달라질 수 있긴 합니다.
네. 저 회색 방해 뿌요가 거슬릴 수는 있는데 그래도 잘 버텨냈습니다. 레드 231.
그렇죠. 자, 이번에 8연세, 9연세, 10연세까지 들어가면서 더블이나 트리플은 없었기 때문에 자, 이거 성 526 10연세 정도는 보내야만 역전이 되는데 이거 될 것 같긴 하거든요. 7, 8, 7, 8.
자, 이러면은 레드 231의 이후에 세컨이 중요하겠는데요. 아, 한 방 더!
아!
한 방 더! 이게 연계가 안 됐어요.
아, 한 끗 차이로.
자, 성 526 그렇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넘어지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성 526은 세트 스코어가 뒤지기 때문에 이번 세트를 패배하면 그대로 경기 끝이에요.
네,
3회차 가야 돼요.
맞아요. 자, 이거 이제 슬슬 발화점을 찾아야 되기는 하는데 원하는 그림이 안 나오는 것 같은데요. 이거 레디 3일.
양 선수 모두 고민 중 누가 먼저 가나요?
자, 이거 그래도 출발했습니다.
레드 231이 먼저
출발했고요. 자, 5연세. 자, 6, 7, 8, 9, 10, 11, 12, 14, 14까지.
따라붙고 있는 성 526. 이거 공방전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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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 12, 13, 14, 파이오에
자, 14까지 갔는데 맞받아쳤어요!
여기도 빠요엔! 여기도 빠요엔!
<laughs> 와, 진짜 이거를 맞받아치다니. 여기에서 덧붙여 설명을 드리자면은 왜 저 선수에게 더 많은 벽돌이 나랑 똑같은 연세인데, 이거는 뭐냐면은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마진 타임이라는 게 있는데 늦게 놓은 사람이 다 늦게 터뜨렸으니까 더 많은 뿌요를 보낼 수 있는 거예요.
네. 아. 경기 시간이 지나면 공격의 효율이 좋아진다 이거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늦게 터뜨린 사람이 유리한 것도 그런 부분에 시스템을 이용한 거예요.
물론 일찍 터트리는 사람이 이후에 세컨 공격을 준비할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직전 상황은 성 556이 좋았고 레드 231의 세컨이 들어갑니다.
네! 맞습니다. 자, 이번에
못 막아요.
<laughs>
세컨이 제대로 패장을 뚫으면서.
그 준결승 때 이제 정희용 선수 마법소녀 빌런 역전을 또 만들어냈기 때문에 뭐 진짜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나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런데 매치 라운드에 갔는데 계속해서 연패하면 레드 231도 충분히 흔들릴 수 있거든요.
<laughs> 맞습니다. 자, 일단은 이번에 그래도 큰 연세를 보내면서 와, 나쁘지 않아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아니 성 556 깨달았어요.
자, 이거 왼쪽에 보라만
나는 속공이구나. 난 속공으로 가야 되겠다.
맞습니다. 자, 보라 하나만 아, 이거 실수 나왔어요.
아, 안 나와요. 보라가 안 나와요. 보라, 보라, 보라.
레디 3일. 하지만 그래도 와, 이번에 연세를 또 이어나가면서 본선 태우기 성공!
자, 성 556의 본선이 소모가 되고 있습니다. 공방전인데요.
그렇죠.
끊겼어요.
9연세 10연세.
끊겼어요. 아, 이거 끝나요. 이러면 끝나요. 끝납니다.
이거를
레드 3일에 이렇게 세트 스코어 3대1로 KeSPACUP 익스펜션 이벤트 뿌요뿌요 e스포츠 종목의 repeat을 만들어냅니다.
와!